시편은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5권으로 보통 나눕니다. 그래서 1, 2, 3, 4, 5권인데 창세기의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90편은요 제4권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신명기 그 이야기들을 사실 여기에서 같이 연관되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90편의 시작인 이 90편 이 이야기는요, 모세의 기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되어 있죠. 시편 중에서 유일하게 모세가 쓴 시편이라는 겁니다. 다윗의 시편은 굉장히 많은데 왜 모세의 시편은 하나밖에 없는가 생각할 수 있지만 어찌 보면 이 한 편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모세가 적은 이 기도 하나면 모세가 다른 거 쓰지 않아도 이것 하나로 그의 신앙, 하나님에 대한 것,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입니다. 근데 그의 일생을 보면 그렇게 평탄한 삶은 아니죠. 그 모든 아들이 태어나면은 다 죽이라 하는 그 애굽의 바로의 그 명령대로 그 애굽 땅에 이스라엘의 백성, 그 노예로 살던 그 남자 아이로 태어났죠. 그러면 죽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게벳 그 어머니가 갈대상자에서 띄어보냄으로 인해서 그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이 되고, 그래서 40년 동안을 왕궁에서 그 왕들이 배우는 그런 교육을 배우면서 자랐습니다. 얼마나 호화스럽고 아주 부유하게 자랐겠습니까? 근데 그 후에 40년은요, 미디안 땅에서 아무도 모르는 그곳에서 양들을 치면서 살았습니다. 극과 극을 달리는 거죠. 가장 부유하고 또 가장 그냥 초라한 그렇게 보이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호렙산에서 부르시죠. 그리고 그 이후에 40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듣고 40주야 동안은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면서 하나님이 주는 율법을 받은 그야말로 구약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 중에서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근데 그에 대한 평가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 모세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따랐던 사람. 사실 성도들에게 이 평가 하나면은 그의 인생이 그냥 충분한 거죠. 하나님의 사람 재욱이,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 얼마나 듣기 좋은 소리입니까? 근데 모세의 삶이 하나님께 속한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
근데 이 말 한마디에 결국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이 녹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살면서 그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적고 있는데 그가 하는 이야기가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냥 상상이 아니라 그가 만나고 체험한 그 하나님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이 드라마는 실화로 바탕을 했습니다라면 훨씬 더 마음에 와닿죠. 정말 있었던 이야기네? 그냥 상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주변에서 일어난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고 하면 그 이야기들이 훨씬 마음에 와닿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편의 이야기들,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그런 시편을 썼을 때 왜 우리가 그것에 감동을 합니까? 똑같은 우리의 같은 삶을 살면서 그가 느끼고 체험한 그 삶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죠. 힘들었을 때, 그리고 기쁨으로 충만했을 때 그 모든 순간을 다 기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도 결국 이렇게 자기의 억울함을 토로할 때가 있구나. 하나님, 내 원수의 발을 아주 그냥 꺾어주십시오. 절 대신해서 복수를 좀 해주십시오. 우리와 크게 다를 바 없는 부분이 있구나. 그런 걸 생각하면 나도 저 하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이 괜찮다라는 생각도 들게 되죠. 위로를 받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겁니다. 모세가 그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쓰는 이 기도 제목이 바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은 어떤 것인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가장 복된 길, 복된 인생을 살려고 하면 결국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1, 2절에 보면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주여, 여기서 주라고 하는 것은요, 보통은 엘로힘이라는 말을 씁니다. 전능의 하나님, 능력과 권능을 가지신 분. 그런데 여기 이 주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단어죠. 그러니까 주권자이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온 세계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모든 것 일거수일투족을 진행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의 거할 처소가 되는 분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세가 지금 기도하는 곳은요, 광야죠. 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광야 한복판에서 지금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보통 혹자는 가데스바네아 사건 이후에 드리는 기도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요, 장막을 쳤다가 걷었다가 오늘은 여기에 며칠 머물렀다가 또 다른 날은 또 어디 가서 머물러야 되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정처 없이 가는 것 같은 그런 나그네의 삶이 광야라는 겁니다.
수없이 반복되는 장막의 삶, 이런 곳에서 사람이 평안히 거할 수는 없는 거죠. 언제 떠날지 모르니까 늘 마음은 급하고 불안한 겁니다. 근데 모세는 자기의 삶이 몸을 가리는 장막이 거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그분이 나의 거처가 되신다. 그분 안에 있으면 내가 평안하고 안식 가운데 거하고 그냥 모든 삶에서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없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보여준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요, 분명히 광야 같은 인생을 살면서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가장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거처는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아도나이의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이 모든 삶을 의탁해도 그것을 받아주시고 가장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늘 거칠고 늘 각박한 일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때로는 내가 좋은 집, 좋은 것을 누리며 거기에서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안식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런 곳에 있어도 우리는 늘 불안하고 늘 걱정과 염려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나그네 삶을 살면서 우리가 세상에 있는 어떤 것에 좀 뭔가 의지하고 의탁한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서 평안을 누릴 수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언젠가는 떠난다는 것이죠. 우리의 진정한 처소는 어디냐? 너희의 진정한 주소는 어디가 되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도 정말 우리가 처소 삼아야 할 그 곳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이 그들의 처소가 되어주는 것은요, 한순간이 아니라 여기 대대에라고 했습니다. 자자손손 모든 세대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한 것은 출애굽할 때 그들이 부르짖고 그들 가운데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조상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바로를 꺾으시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신 그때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세는 아니라는 겁니다. 대대라는 겁니다. 그 이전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신 그 이후에부터 모든 세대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그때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노예 생활하고 바로에게 그리고 속박당하는 삶을 사는데 그게 무슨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요. 내가 평안할 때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고 각박한 삶을 살아가는 그 시간 안에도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기 자녀를 삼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절대 자기 자녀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내 삶의 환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아닌가라고 그렇게 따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어떤 환경 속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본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이 끝이 나고 그 이후까지도 영원에서 영원까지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마찬가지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땅을 살기 전부터 내가 이 땅을 마치고 그리고 그 이후의 삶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원하신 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영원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니까 영원이라는 것이 대체 어떤 것인가 감이 잘 안 잡히죠. 근데 영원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변치 않으시고 한결같으시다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똑같으신 분. 우리들은 늘 시시때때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카멜레온처럼 바뀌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영원하시다는 것, 변함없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분을 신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내일 틀리고 또 모레 다른 그런 분이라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에 비해서 우리의 인생은 어떤가? 3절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기를 너희의 인생들은 돌아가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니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규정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그 말씀을 어긴 아담과 하와에게 내리신 징벌이 그거죠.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원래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서 생령이 되게 하셨는데 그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냥 흙으로 지어졌으니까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티끌과 같은 인생이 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 손에 달린 겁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삶도 주시고 하나님이 티끌처럼 그렇게 이 땅을 살다 가게도 하신다는 것이죠. 그 인간은 얼마나 유한합니까? 잠깐 잠을 자는 것 같고 그냥 홍수가 나면 쓸려 내려가고 피었다가 시드는 풀과 같은 그런 죽음을 가진 유한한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그렇지만 덧없는 유한한 인생. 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9절 10절에서는요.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순식간에 우리의 인생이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 지나가는 그 짧은 순간에도 우리는 범죄하고 하나님의 분노를 산다는 거죠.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요, 사람들이 약 1000년을 살았습니다. 므두셀라가 969년을 살았으니까 거의 1000년을 살았죠. 그런데 여러분, 1000년을 산다고 해서 그것이 깁니까? 그것도 돌아보면 한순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저 잠깐 피었다가 지는 아침 안개와 같이 그냥 태양이 뜨면 사라져버리는 그런 인간이라는 거죠. 솔로몬은 이렇게 인생을 표현합니다. 전도서 1장 13절에 보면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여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의 수고를 주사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모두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그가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하는 것은 다 헛된 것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잘 살려고 노력하면서 그냥 자기가 뭔가를 소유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봐도 그것이 헛일이라는 거죠. 솔로몬은 다 가져봤습니다. 뭐 누구 하나 부러워할 그럴 것 없이 뭐 재산이면 재산 다 누려봤죠. 권력까지도. 그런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결국 무엇이 남느냐? 다 헛된 일이라는 겁니다. 그냥 바람을 잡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살아왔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그냥 순식간에 훅 하고 지나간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지? 아니, 언제 내가 이렇게 사람이 흘러왔을까? 시간이 화살처럼 빠르다. 이걸 실감하죠. 저도 제 나이가 이해가 잘 안 돼요. 자다가 깼는데 60이 넘었어요. 누가 제 시간을 훔쳐간 것 같습니다. 화무 11홍이라는 말이 있죠. 꽃이 아름다워도 열흘 붉은 꽃이 없다. 열흘을 못 간다는 겁니다. 젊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짧은가? 그것도 다 순식간에 지나간다. 아름답다고 하는 것도 결국 다 지나가고 만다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인생은 무상하구나, 이걸 실감하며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 인생은 무상하구나, 결국 죽음으로 끝이 나는구나, 여기서 끝난다고 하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뭐 어차피 죽는 목숨, 그렇게 한평생 살다 가는 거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야죠. 어떻게 하면 나의 헛된 인생, 모든 것이 헛되고 내가 수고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인생을 의미 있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렇게 한 걸음 더 나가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자기의 날을 셀 줄 안다. 이것은요, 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덧없다고 하는 것, 결국 인생은 죽음이라고 하는 한계를 만나게 된다는 것, 그걸 인식하며 살라는 겁니다. 난 아직 20, 30이니까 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네, 이런 계수가 아니라 나라고 하는 인간이 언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직면할지 모른다고 하는 그 사실을 인식하라는 거죠. 메멘토 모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로마에서 전쟁에 승리한 장군이 개선할 때 얼마나 늠름하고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내가 다 이룬 것 같고 성취한 것 같죠. 그런데 그 뒤에 노예가 한 명 타는데 그 노예가 그 개선하는 내내 하는 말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죽음을 잊지 말라. 너도 결국 죽는 인간에 불과하다. 한창 자기의 그 승전을 기뻐할 그 순간에 죽음을 잊지 말라 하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결코 너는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거죠. 너는 결국 죽는 인간에 불과하다. 항상 겸손하라라는 겁니다. 사람은 다 죽는다는 건 압니다. 뭐 인생이 죽는 거고 우리는 뭐 한 달에 한두 번은 장례식에 가면 아, 사람이 죽는구나 알죠. 그런데 문제는 나하고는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죽음은 그런 사람들의 것이지 나는 내게 당장 죽음이라고 하는 것 내가 직면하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원히 살 것처럼 마치 죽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모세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에 비유하니까 나라고 하는 인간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얼마나 덧없는 존재인지 그것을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내가 어떻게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가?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에게 내 삶을 의탁하는 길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창조주신 그 하나님, 그분이 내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그분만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신다. 내가 그렇게 믿고 그분께 나의 삶을 의지하고 온전히 거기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인생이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 외의 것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120년을 살면 뭐하고 969년을 살면 뭐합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모든 날들은 다 헛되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계수해 주시는 그 날들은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84편에 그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이라고 하면 거기서 내가 문지기를 하든 뭘 하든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날만 내게 복이 되고 내게 은혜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열심히 그물질을 했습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했는데 빈 그물을 들고 들어오는 겁니다. 얼마나 허망합니까? 그런데 주님이 그를 찾아오시죠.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리고 던졌더니 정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렇게 물고기를 잡은 겁니다. 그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이야기하죠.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십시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겁니다. 내가 아무리 그물질해봐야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헛된 것이고 빈배로 돌아오는 인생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이 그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날수는 어떻게 됩니까? 아직 많이 남았습니까? 아니면 얼마 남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날은 우리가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서 겸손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날들, 그날이 짧든 길든 남은 날이 얼마가 남았든 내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 우리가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인생은 헛되다고 말한 솔로몬이 그의 삶에서 내린 결론은요, 전도서 12장 13절 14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내가 살아보고 경험하고 내가 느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켜라. 그의 자녀에게 하는 정말 가장 충고입니다. 그 명령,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지켜라. 하나님을 경외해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 외에는 인간의 삶이 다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덧없는 인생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아니면 그 삶이 무의미하고 헛될 뿐이라는 겁니다. 모세는 자신과 이스라엘의 삶에 하나님을 이렇게 초청하죠. 13절 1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이 돌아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에서는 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제발 돌아와라 이야기하죠. 하나님이여 돌아오소서, 이 말은 이제는 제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가도록 저를 불러주십시오. 아니면 우리는 불쌍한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셔야 우리가 즐겁고 만족이 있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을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울며 통곡하면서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모세 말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게 우리의 살 길이다. 여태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출애굽하면서 그들을 인도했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원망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신다 하셨죠. 그때 모세가 자기의 목숨을 걸면서 기도했죠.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차라리 지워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그와 함께 동행하게 하시는 겁니다. 다만 광야 1세대는 그 광야에서 죽고 가나안 땅은 광야 2세대 20세 이상의 남자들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듣지 않았으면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돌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 하시면 그 인생은 분명히 복된 인생이 된다는 거죠. 야곱이 자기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바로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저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험악했죠. 그 형의 그냥 장자권 그걸 하나 어떻게 차지하겠다고 에서를 속이고 바란으로 도망가서 삼촌 밑에서 정말 그 속였던 것만큼 속임을 당하고, 우리가 찬송했던 돌베개 베고 자는 그의 삶의 모습이 그의 인생 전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돌베개를 베는 것처럼 그렇게 피곤한 인생, 고단한 인생이라는 거죠. 근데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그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나중에 바로에게 축복의 기도를 하는 것은 야곱입니다. 여러분, 바로는 그날의 왕이에요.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야곱이 그를 축복한다는 것은요, 그가 바로보다 더 윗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의 인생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른 나라의 왕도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오르게 되는 거죠. 모세가 80년 왕의 자손으로 또 미디안에서 그렇게 살았습니다만은요, 그렇게 살다가 끝났으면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근데 그의 나머지 40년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 이렇게 기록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의 인생의 모든 것, 앞에 잘못된 것들도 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더라. 새로운 인생이 되고 이전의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런 인생이 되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15절 17절에 보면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 우리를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괴롭게 하신 날수, 화를 당한 날수, 마치 하나님께서 고생한 것을 좀 보상해달라는 말같이 들리는데 아니요. 그들이 정말 노예로서 혹은 정말 하나님 없이 살아온 그 잘못된 날들, 이제는 그 날들을 하나님 새로운 날들로, 그 날만큼 그보다 더한 기쁨과 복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수고한 날들, 그 모든 지나온 날들을 보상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권능의 손을 펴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복된 인생, 하나님을 거처 삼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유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항상 나라고 하는 존재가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맞이하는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그런 존재는 영원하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그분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아름답고 복되고 의미 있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값지게 만들어주는 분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여러분의 처소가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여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것을 의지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오직 우리의 처소 되시고 우리의 안식처가 되는 분은 하나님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